안녕하세요. 황미다육입니다. 아, 예쁘죠? 이 아이들. 여기는 이천의 승준의 다육님 매장입니다. 승준의 다육. 매장 이름이 승준의 다육이에요. 유튜버도 하시고 밴드도 하시고. 이렇게 앞에 보이는 이 아이들은 홍공작이에요. 홍공작. 제가 <clears throat> 목이 아파서 말을 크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작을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레드핑클. 레드핑클인데요. 이 아이들은 레드핑클 군생이에요. 레드핑클, 레드핑클, 레드핑클. 이 아이 이름은 프릴이에요. 프릴. 이 아이들이 프릴 쌩얼이래요. 이 아이들이 프릴 쌩얼이고 이 아이들이 프릴이래요. 프릴. 신기하죠? 저 처음 알았어요. <laughs> 이 아이들이 쌩얼이고 뒤에가 변이로 프릴이래요. 아, 이 아이 너무 예뻐요. 레드핑클. TP, 이 아이들은 TP예요. TP. <laughs> 여기 보이시죠? 프릴. 이 아이들이 다 프릴. 쌩얼과 프릴. 아, 사치철화. 예쁩니다요. 어쨌든 티피철화예요. 티피철화. 이게 미니마. 뒤에는 프릴. 이 아이들은 피치스 앤 웨이브래요. 이 아이들은 피치스 앤 웨이브. 피치스 앤 웨이브. 이름표가 안 붙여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휴밀리스죠. 휴밀리스. 이 철화는 뭘까요? 간도리스 철화. 간도리스 철화. 간도리스. 이 아이들은 온슬로우. 아, 얼굴 너무 귀여워요. 응? 근데 얼굴 수가 굉장히 많죠. 군생인데 얼굴 수가 많습니다. 요런 아이들 사서 얼굴 크게 키워볼까요? <laughs> 얼굴이 크게 클까요? <clears throat> 이 아이는 브링클스 블루, 브링클스 블루. 팔이 짧아요. 팔이 짧아요. 브링클스 블루는 46,000원이래요. 엄청 큽니다. 이렇게. 아, 온슬로우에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큰 것도 예쁘지만 이렇게 작은 것도 예쁘네요. 저는 큰 것만 좋아했는데 제 거는 온슬로우 얼굴이 거의 주먹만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굉장히 작아요. 물론 엄지손톱보다는 크지만 그래도 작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엄지손톱만 해요. 근데 너무 이쁘죠? <clears throat> 아, 이 아이들은 하월야. 하월야. 백봉이지요. 백봉. 오목화금. 이 아이들은 화이트 그린이 대품. 대품은 아니고요. 중품. 중품. 이 아이들은 마커스 금이에요. 마커스 금. 마커스 금. 보세요. 하얗게 분을 입고 있는데,
가을이나
아, 블루라이트가 작은 것도 있네요. 여기 블루라이트. 펜지철화. 뒤에 이 아이들은 요 뒤에는 지금 keeping장을 준비하는 곳입니다. 네. 블루라이트 작은 아이들. 여기는 노온 에반스 철화. 티피. 지풍 문리버 금. 지풍 문리버도 또 쌩얼이 있고, 쌩얼에서 홍공작에서 지풍 문리버 금으로 그렇게 변이가 된다네요. 로코코, 로코코. 이 아이 이름이 로코코. 이 아이는 사막의 별. 사막의 별이래요. 사막의 별. 저 아이들은 TP고요. 화이트 그린이. 자라고사. 블루빈스.
농운의 반스철하고요. 흑장미. 간도리스철화예요. 살구미 임금 2,000원. 살구미 임금 2,000원이래요. 흑장미. 아, 여우꼬리. 여우꼬리. 여우꼬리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요. 오, 정말 여우꼬리 같이 생겼어요. 어? 여우꼬리 같이 생겼죠? 요 아이는 루신다. 루신다 대품입니다. 이렇게 루신다 대품. 네. 하나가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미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